가을엔 가을엔 떠나지 말아요. 낙엽 지면 서름이 더해요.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눈길을 걸으며 눈길을 걸으며 옛 일을 잊으리라. 거리에 어둠이 내리고 안개 속에 가로등 하나 비라도 우리 내려버리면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가을엔 가을엔 떠나지 말아요. 차라리 하얀 겨울에 떠나요.
화제 인물과 함께하는 인물 초대석. 자, 오늘 멋진 노래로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여러분, 노래 마음에 드셨나요? 예. 아, 어머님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 출연자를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래 실력을 보니까 혹시 직업이 가수? 가수? 직업이 가수십니까?
<laughs> 가수는 아닙니다.
아, 가수는 아니시고.
네, 네, 네.
그런데 가수가 아닌데 노래를 이렇게 잘한다고요? 아니 도대체 그러면 선생님의 정체는 뭡니까?
저는 대한민국 거리음악회의 바람직한 방향을 모색하고 실현해 나가는 모퉁이 음악회를 20여 년 동안 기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모퉁이 음악회라는 건 한마디로 요즘 그 유행하는 뭐 버스킹, 뭐 길거리 음악회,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네네. 네.
그 모퉁이 음악회.
그거하고 조금 벗어나는 게, 예.
아, 벗어납니까?
그 보통 그 버스킹이란 이런 음악회는 특출한 분들만의 무대가 만들어집니다.
이거,
그런데 제가 하는 모퉁이 음악회는 그곳에 온 관객 누구나가 주인공이 되는 그런 열린 무대를 표방하고요. 또 시민분도 한 5, 6분 노래하지만 노래 음악회 중간에 다 함께 동요 부르는 또 시간도 있습니다.
어허.
예를 들자면 섬집아기라든가 이런 노래를 통해서 또 한번 옛 추억도 회상하고 그리고 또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는 음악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순수한 그런 시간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좀 다르군요.
네네.
내용이.
<laughs> 네, 다양한 주제를 네네
일단 버스킹 보여주는 것보다 같이 동참하는 거.
함께하는 음악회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렇게 모실 자격이 충분한 게 한마디로 전설적인 프로그램에서도 전설로 꼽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이야기인지 직접 설명 좀 해주세요. 왜 본인이 전설이다?
사실 전설이라는 것은 너무 과하고요. 전국 노래 KBS 전국 노래자랑이 1980년 11월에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연말 결승전이 81년 12월 25일 날 여의도 KBS 스튜디오 제1스튜디오에서 열렸는데 제가 이렇게 고향에 안부 전하려고 나갔다가 운이 좋아서 결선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결선 네네.
고향에 안부를 전하려고 나가요?
<laughs> 고향이 충남 아산 공세리거든요.
오. 그러니까 그 고향에 계신 분들한테 나 잘 있습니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노래자랑에 나갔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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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그런 사연도 있으셨네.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연말 결승전까지 진출해서 초대 대상이라는 영예도 안았습니다. 집안은 물론이고 동네에서도 아주 경사가 났었죠. 경사가. 아산 쪽에서. 그죠?
좀 명섭이 출세했다.
아.
아, 저 정도면 가수 되는 거 아니냐. 저 녀석 돈 많이 벌겠네.
오! 그럴 수도 있겠지.
<laughs> 아, 그렇게 이제 많이 희자되고 그 당시에 또 칼라 TV가 보급이 되던 시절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더 많은 또 이렇게 제 얼굴이 흑백보다는 이제 칼라로 나오니까 좀 더 좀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예. 저도 흑백 시대에 방송을 시작했는데 내일부터 칼라 방송이라고 그래가지고 오늘까지는 분장을 대충 하고 흑백 프로그램에 출연했었는데 다음 날 칼라라고 그러니까 분장을 한 5분이면 할 걸 20분 동안 분장했어.
네네.
이쁘게 보이려고.
네.
요것도 팔려고. 눈썹 올리고 뭐 난리가 나. 자, 여기서 당시 그 영상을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겠죠. 21주년 특집 방송에 출연했던 그 모습을 저희들이 입수했습니다. 함께 보고 이야기를 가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살 총각에서 이제 45살의 중년이 되어 나오신 81년 연말 대상 맹명섭 씨가 부릅니다. 영일만 친구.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젊으셨어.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저 때 이제 감기가 들어서 음이탈이 됐어요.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실을 저고 띄우는 젊은
저 때 MC가
그때 이제 송해 선생님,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리.
악단장은 김인엽 악단장님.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일만 친구야, 일만 친구야.
야! 아, 저 어마어마하게 큰 무대가 바로 지금 가요 무대를 녹화하는 그 홀입니다.
네네, 제일 스튜디오.
예, 그 어마어마하게 큰 그 무대에서 아주 여유롭게.
네.
근데 저 정도 실력이면 가수를 업으로 삼을 만도 한데 정식 가수로 데뷔해야겠다는 생각은 안 하셨습니까?
82년도 3월에 저희 지금도 스승님이시지만 딩동댕 아저씨로 이제 알려지셨죠.
예.
작곡가 임종자 숫자 선생님, 나훈아 선생님의 고향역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남자라는 이유로 옥경이, 예, 그런 노래를 이제 하신 분이신데 서울에 올라오라고 해서 올라갔더니 TBC 방송 앞인 예일 프로덕션으로 저를 데리고 가서 겨울바다라는 곡을 써주시고, 네, 그걸 한번 연주하고 노래하시고 저한테 불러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겨울바다.
그래서 잠시 후에 이제 나훈아 선생님 오셨어요. 나훈아 선생님을 소개해 주시고 선생님도 피아노 노래를 하고, 그리고 나훈아 선생님께서 저한테 상당히 좋은 격려의 말씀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저는 직장 생활도 재미있었지만 제 어깨 내린 어떤 무게가 가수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많았었습니다. 네네, 네.
뭐 개인사가 또 다 있으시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쩌면 가수로 성공하는 것보다는 지금이 더 아름다운 행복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벌써 20년째 음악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우리 시민 여러분들에게 열린 무대로 돌려주고 있다고요?
네네.
20년째?
네, 20년, 2005년 5월에 시작을 했으니까 거의 이제 20여 년 됐죠.
어휴. 행사 이름도 참 정겹고 재밌습니다. 모퉁이 음악회. 그 모퉁이 음악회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작은 한 모퉁이에서 귀퉁이에서 시작을 했지만 이런 작은 음악회가 대한민국 거리 음악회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런 음악회가 될 것이다.
아하.
그리고 거리 음악회는 특출한 분들의 무대만이 아닌 그곳을 찾아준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그런 음악회가 돼야 된다는 게 제 평소의 지론이고 생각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맹명섭 선생님의 울산에 대한 관심 덕에 그동안 잘못 사용됐던 울산의 이름이 고쳐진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제가 태화강 국가정원 느티나무 광장에 갔는데 그 나무의 잎사귀가 제가 알고 있는 느티나무하고 달라서 자세히 보니까 왕버들 나무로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이거 이제 태화강 국가정원 관리공원에 전화를 해보니까 그 연유가 느티나무가 있어서 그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 생각을 페이북에 글을 썼는데 제1일보라든가 울산매일에서 그 내용을 기사화해도 되겠느냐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우리 모퉁이 가족들과 함께 느티나무 광장의 그 노거수 두 그루의 큰 나무가 있습니다. 100여 년 이상이 됐다고 아마 그 우정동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말씀을 하시던데 그 두 노거수의 이름을 찾아주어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울산의 그 외솔 최현배 선생님 한글학자시잖아요. 그분이 고향이 울산인데 그래서 이제 왕버들 광장보다는 우리의 말인 왕버들 마당으로 해서 이름을 찾아주겠다고 이제 우리 모퉁이 가족들과 함께 그 캠페인을 전개했고 또 음악회를 해서 결국은 시민 투표에 붙여가지고 70대 30의 압도적인 스코어로 이름이 바뀌는 걸로 결정이 됐습니다.
아, 그런 사연이 있겠네요.
네, 네,
오, 그러네요. 왕버들 마당. 저도 거기서 버스킹을 하고 했는데 그런 사연이 숨겨져 있었네요.
네. 바뀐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
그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네.
네네.
사실 자신의 일만 해도 바쁜 하루하루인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활동하는 이유가 뭡니까?
저는 미국의 영화배우 제임스 딘이 한 말을 참 좋아하고 경구로 가슴에 담고 있거든요. 내일 영원히 살 것처럼 꿈을 꾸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살자. 그것이 제가 간직하고 있는 경구이자 저의 어떤 생활 철학이기도 합니다. 열심히 열정적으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자, 앞으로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으실 거예요.
네, 네, 예, 예.
앞으로 계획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저의 그 버킷리스트가 있다면 울산 시민이 가장 사랑하고 좋아하는 문수산에 연 1회 또는 연 2회 봄, 가을 울산 시민이 참여하는 그런 무대를 만들어서 그런 음악회를 상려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SK 그 대공원 그쪽에 시민들이 누구나 버스킹할 수 있는 작은 무대 그걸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저는 또 시민들과 함께하는 음악회를 계속 좀 지속적으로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 시민들에게 기쁨을 주는 멋진 무대 많이 만들어 달라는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